추출하고 있었는데 업혀서 나오는 애가 있더라고요. 확률이 얼마나 되나 볼까?
지만 모자의 내구도가 점점 줄어들어 파괴되고 결국은 불에 탑니다. 던전에 존재하는 생성기의 절반은 좀비입니다. 일지 정하지 못해서입니다. 사실상 보호 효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좀비는 원래 썩은 살점 대신 깃털을 떨어뜨렸는데 그 이유는 좀비가 뭘 떨어뜨릴지 정하지 못해서입니다. 좀비의 변종인 허스크는 물속에서 시간이 지나면 좀비로 바뀌고 좀비는 물속에서 시간이 지나면 drowned로 바뀝니다. 좀비는 할로윈에 잭 오랜턴이나 호박을 장착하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과거 아기 좀비가 호박을 쓰면 얼굴에 쓰는 게 아니라 머리 위에 떠있던 현상이 있었습니다. 무기가 없는 drowned는 낮에 물 밖에서 플레이어를 절대로 공격하지 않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좀... 여기 이상한 걸 믿는 주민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이 참. 아이, 네이버로 검색해보면 되잖아. 업혀서. 네, 안 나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안녕.